마지막으로 한 번만 솔직하게 말해줘요. 한 번이라도 날 여인으로 좋아했었던 적 있었나요?
앞으로 낭자와 나 사이에 이런 대화를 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.
그의 애매한 태도가 화를 돋구게 됩니다.
자네는 도대체 뭐하는 사내인가? 은혜 낭자의 서방감만 아니면 그 허연 모가지를 두 손에 잡고 분질러 버리고 싶어.
그날 이후 무슨 일인지 마음을 바꿨는데요.
심영의 제자리 하나만 마련해 주십시오.
어찌 생각이 바뀌었나?
죽을지도 모르는 길이라 갑니다. 죽을까 무서우면 딴 생각은 안 하겠죠.
그렇게 청으로 향하기 전 마지막으로 그녀를 만나게 되죠.
우리 둘째 낭자는 언제쯤 산에 보는 눈이 생길고 내가 돌아올 때쯤엔 생기려나?
또 어딜 가십니까?
청나라에 갑니다. 세자저하를 매실 생각이요. 뭐 운 좋게 살아 우리 다시 만나게 되면.